건강을 위해 어떤 비타민이 필요한지 함께 확인해봐요. 일. 비타민 A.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줘요. 당근, 고구마, 시금치 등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 B. 에너지 대사와 신경 건강에 중요해요. 대표적으로 비타민 비일, 비육, 비십이가 있죠. 고기, 생선, 달걀 등에 풍부해요. 삼. 비타민 C. 항산화 작용과 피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줘요. 감귤류, 키위, 브로콜리 등에 많아요. 사. 비타민 D. 뼈 건강과 면역력에 중요해요. 햇볕을 쬐거나 연어, 계란 노른자 등을 통해 섭취할 수 있어요. 오. 비타민 E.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 건강을 촉진해요. 아몬드, 해바라기씨, 시금치 등에 많아요. 육. 비타민 K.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녹색 잎채소, 브로콜리, 콩류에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올바른 비타민 섭취로 건강을 유지하세요.